이 오늘 영상은 이겁니다. 어, 큰 제목은 옮기면 대박납니다고, 작은 제목은 분석하기 쉬운 손금, 분석하기 힘든 손금이에요. 어, 영상이 한번 어떤 건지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지금 이 손금을 보면은 선이 굉장히 많이 보여서 오히려 좀 많이 좀 분석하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이, 생, 이 손은 실제로 제가 커뮤니티나 저기 카페에 올려봐도 이 손에 대해서는 뭐 얘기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실제로 이 손은 웬만하면은 좀 전문가들도 좀 꺼릴 수 있는 손입니다. 꺼릴 수 있는 손이고, 제가 어 거의 뭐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이분 가족 상담을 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올해 다시 재상담을 하신 분이고, 그리고 조금 분석하기 쉬운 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손 보시면 앞에 손보다는 조금 보기가 쉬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쉬워 보이실 건데, 그럼 지금부터 <laughs> 어느 손이 더 쉬운지 제, 제 관점에서, 예, 그 저기 시청하시는 분들 관점 말고 제 관점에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우리 카페, 저기 유튜브도 그렇고 카페도 그렇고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많이 하시는 분인데 지금 작년에 재상담을 하신 분입니다. 아, 작년에 상담을 했고 올해 재상담을 하신 분인데, 그러면은 손바닥에 살이 없죠. 그죠? 맞습니다. 정확한 얘기시죠. 손바닥에 살이 없습니다. 살이 없고, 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어, 작년에 상담 내용이 뭐냐면은 땅이 생긴다. 땅이. 땅이 생긴다 했어요. 근데 실제로 땅이 생겼습니다. 땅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굉장히 이분이 그 상담을 하실 때 요란하게 막 이 얘기 저 얘기 엄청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셨는데, 요 땅이 생길 거고, 땅이 생기는데, 근데 그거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은, 이분들은 가족 상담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다 가족을 다 봤는데, 남편의 손에서 땅을 두 번을 놓쳤었습니다. 두 번을. 두 번을 놓쳤고, 이번이 세 번째, 세 번째 기회였어요. 세 번째 기회였는데, 이분은 잡는 시기였습니다. 잡는 시기. 잡는 시기고, 어, 이분을 손을 보고 굉장히 안 좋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절대로 그렇진 않고, 실제로 이분 남편분은 공무원입니다.
예, 공무원이고 이분 자체는 사업하고 계세요. 사업. 사업하고 계시고 이번에 땅도 생겼고, 그리고 어, 또 심리에 관한 건데, 어, 제가 이 땅이 생기면서 마음이 많이 편해진다, 마음이 많이 바뀐다고 얘기했는데 실제로 마음이 많이 바뀌셨고, 이 상담을 할 때 작년 그때마다 집 언제 생겨요? 집 언제 생겨요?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올해 제가 그저께 제 상담을 이제는 이분 입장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땅 언제 생기냐 어쩌냐 이런 얘기 절대로 하지 않으세요. 하지 않으시고, 어, 집을, 집, 어, 집 언제 생기냐 이런 얘기 절대로 하지 않으시고, 어, 집을 장만하는 것도 아, 지금 필요 없다, 내년쯤에 하겠다, 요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남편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작년에 그 상담할 때는 남편분이 일을 너무 하기 싫었어요. 일이 하기 싫고 막 그냥 그런 상태였는데, 어, 지금은 남편분도 뭐라고 하시냐면은, 아, 지금 경제도 안 좋고 힘든데 나 이 년 더 하겠다, 이 얘기를 하신대요. 실제로 제가 그 상담할 때 이 년을 더 한다고 했었거든요. 하게 됐고, 어, 그리고 이 년 뒤에 이분들이 일이 잘 됩니다. 일이 잘 돼서 안정이 많이 되고 돈도 많이 벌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이제 요, 이제 더 많은 얘기를 하면 <laughs> 이제 저도 밥줄이 끊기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할 수는 없고. 그러면은, 자, 이 얘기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은, 보기에는 안 좋아 보이죠. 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많으니까 분석하기가 어떨 것이다, 힘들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힘들다고. 그러나 이런 분들은요, 어, 시작, 시작을 해서 초반까지는 좀 힘들지만 중반 이후가 되면은 성과가 나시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나시는 분들이고, 어, 그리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뭔 얘기냐면은, 손금 분석하기 쉬운 손금, 안, 어, 쉬운 손금, 어, 어려운 손금이잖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결론은 뭐냐면은, 제 기준에서는 저는 뭐 이 유튜브 시작할 때 이분이 초반에 오신 분이기 때문에, 어, 저 입장에서는 절대로 이 손금이 쉽-, 어렵지는 않았어요. 어렵지는 않았고, 어, 지금 현재 뭐 일 년이 지난 시기에 요 결과물들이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저기 제 상담을 할 때도, 어, 제가 이분한테 스무 살부터 하자, 스무 살부터 돌아가서 상담을 하자 이랬더니, 아유 필요 없다고 그냥 스물, 스물 그냥, 그냥 한 서른 살부터 이렇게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뭐 그렇게 또 스무 살부터 하니까 성격. 근데 스물두, 스물다섯 살부터 봤어요. 사실은 스물다섯 살부터 봤고, 음, 제가 이 손, 이분의 손금을 보기가 쉽다고 하는 건 뭐냐면요, 사진을 손이 많더라도 사진을 지금 정확하게 지금 정 가운데 갖다 놓고 사진을 잘 찍으셨잖아요. 그러면 이러면, 이러면은 선이 아무리 많아도 손금 분석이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손금 분석 힘든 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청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앞에 분보다 선이 적으니까 이게 훨씬 더 분석하기 쉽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분 분석하는데요, 시간 한참 걸렸어요. 한참 걸린 이유가 손을 아까처럼 바로 딱 세워서 찍으면은 나이대가 바로 나와요. 근데 이렇게 삐딱하게 하면은 나이가 한 다섯 살 정도 차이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다섯 살까지. 다섯 살까지 차이가 난, 나는데 제가 이분한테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동수가 있어요. 이동수가 있는데 나이 차이가 다섯 살 정도가 차이 나면은 작년에 이동했느냐 제가 물어봤습니다. 없었어요. 그러면은 이분 입장에서는 사진을 이렇게 찍어 주셨으면은 어, 올해 이동하려고 생각을 해요. 이러면은 제가 상담을 하기가 쉬운데 아니 없었어요. 그냥 끝입니다. 그러면, <laughs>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지금 혹시 이동 계획이 있습니까? 예. 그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제 상담은 사실상 끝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이분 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세요. 지금 이동하시는 건데 이동수가 있어서 상담을 들어오시는데 그러면 뭡니까? 손만 바로 펴져 있으면은 그냥 답을 바로 찾아갈 수가 있어요. 있는데 어, 예전에 전에 그 예약 받는 분도 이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하시는데 자연강에서 있잖아요. 손만 바로 세워주시면 돼. 이걸 무슨 선 잘 보이게 하려고 막 삐딱하게 하고 이러시는데 이럴 필요 전혀 없고요. 어, 그리고 뭐 이제 핵심으로 돌아가서 이분 어, 지금 호, 현재 오십육 세실 겁니다. 제가 기억이 아마 맞다면은 오십육 세신데 저기 지금 사업장 옮기는 것 때문이거든요. 사업장 옮기는 것 때문에 오셨는데 지금 옮겨가서 하시면 대박 납니다. 대박 나. 대박 나고 엄청 만족스럽게 장사 잘 되실 거니까 어 저기 되게 지금 망, 옮겨가는 건 기정사실인데 되게 망설이고 계시거든요. 무조건 옮겨가세요. 무조건 옮겨가셔서 하시면은 예. 그리고 또 요런 심리가 있습니다. 저기 어떤 게 있느냐면은 어, 원래 일이 잘 되기 전에 있잖아요. 급상승을 하기 전에 한 이 년, 삼 년 정도가 굉장히 힘듭니다. 원래.
예, 변화에 변화가 일어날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오히려 잘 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망설입니다. 많이 망설이는데 오히려 망하러 들어가는 사람들은 고민이 별로 없어요. 보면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망하러 들어갈 사람은 오히려 여유가 있어서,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한번 뭐 들어가지 뭐 이런 될 거다 이런 생각이고, 어, 오히려 굉장히 잘 되실 분들은 많이 망설입니다. 예, 요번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대박이 나실 거니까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예, 한번 저를 <laughs> 믿고 제가 책, 제가 진짜 책임질 자신 있어요. 예, 지금 뭐 다른 분들도 굉장히 이런 얘기들을 뭐 지금, 지금 경기 안 좋은데도 많잖아요. 지금 저기 뭐야 필님도 그렇고 오로라님도 그렇고 지금 그 이분도 그렇게 엄청 잘 되실 분이니까 가감하게 진행을 하셔가지고 예, 성과를 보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